비자 문제, 취업 고민, 그리고 낯선 생활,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많은 외국인 근로자와 고용기업이 같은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든든하게 함께 걸어줄 동반자입니다. 코리아외국인고용진흥원은 외국인과 기업, 그리고 지자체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비자 변경과 생활 적응을 지원하고 기업에는 정부 지원 사업과 인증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문화와 교류의 장을 열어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기업에는 더 큰 성장과 경쟁력을, 근로자에게는 안정적인 정착과 새로운 희망을 선물합니다. 서로 다른 길에서 왔지만 우리는 함께 어깨를 맞대며 성장합니다. 문화와 교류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배우고 서로를 존중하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갑니다. 코리아외국인고용진흥원, 외국인 근로자, 고용기업과 함께 일하고 함께 성장합니다.